우리 류제화 위원장님은 그래서 세 개 꼽아오신 게?
이제 저는 물가, 먹고 사는 얘기.
음?
그리고 선. 근데 선이라고 하니까 이게 무슨 선인가 하냐. 선 넘다. 선 넘는다 했을 때 그 선. 그리고 세 번째는 존재감. 야당의 존재감.
자, 물, 물가 알겠고 선은 누가 선을 넘는다는 거예요?
이재명 정권이 선 넘고 있죠. 예, 그런 얘기.
아, 이재명 정권이 선 넘고 있다.
예, 그리고 존재감은 우리 국민의힘의 존재감.
미 걱정된다.
약하다.
아, 약하다.
예, 뼈 아픈 얘기.
알겠습니다.
안 좋은 존재감보다는 존재감이 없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.
어, 그래요?
막 그, 그, 막, 아니 뭐
진짜 기분 나쁘겠다.
차라리 그냥 조용히 있어라.
그런 거보단
어어어어.
예.
그게 제가,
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나 간다.
무플이라 무플.
제가 이제 한두 번 이야기했는데
<laughs>
악플보다 무플.
뭐 야당복 이야기하지만은 저는 민주당 입장에서는 차라리 국힘이 어느 정도 존재감이 있어야지 협의도 하고 협상도 하고 책임도 조금 나누고 국힘이 지지율이 높아야지 강성 지지층들한테 아휴, 저것들이 우리가 이뻐서 그런 게 아니라 국정 운영이 안 되지 않습니까?
음.
좀 핑계도 될 수 있고. 그런데 지금은 그 정도도 안 되는 상황이니까요.